안녕하세요. 방송인 주혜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요, 좋은 피부 가꾸는 법을 공유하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어떻게 피부를 가꾸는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별거는 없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짠! 이제 세안을 마치고 왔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피부 관리법인데요. 저는 세안을 마치고 바르는 제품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짜잔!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죠? 이게 루디아의 일명 악어크림인데요. 손등에 덜어서 가을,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 보습을 굉장히 신경을 써줘야 되니까 저도 여러 가지를 바르는데 보통 여성분들 대여섯 가지 바르실 거예요. 근데 여름에는 그렇게 신경을 써주면은 굉장히 무겁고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악어크림 하나만 목까지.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면 끝입니다. 네, 제가 이 피부관리 비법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정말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크림 하나면 굉장히 미백에 신경 쓰시는 분들, 또 주름에 신경 쓰시는 분들 하나만 가능할까라고 의심스러우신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이중 기능성 때문에 미백과 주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올여름 피부미인으로 거듭나세요. 안녕!